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따뜻한 커피 한 잔처럼 가슴을 따뜻하게 해줄 이야기부터 가슴을 서늘하게 만드는 이야기까지 다양한 사연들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우리 주변에 있을 법한 이야기라서 더더욱 등골이 오싹해지는 사연입니다. 익명을 요청하신 미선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제목은 우리 동네 천사였던 이웃집 아주머니의 소름 돋는 이중생활입니다. 미선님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저는 작년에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홀로 아파트에 살고 있는 60대 중반의 미선입니다. 자식들은 모두 멀리 떨어져 살고 있어서 한동안은 외롭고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 저에게 한 줄기 빛처럼 다가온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같은 동에 살고 있는 이웃 김 여사님입니다. 김 여사님은 저보다 두어 살 정도 많으셨는데 늘 환한 웃음으로 저를 맞아주셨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가벼운 인사만 나누는 사이였죠. 그런데 제가 남편을 잃은 뒤 김 여사님은 저를 정말 각별하게 챙겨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아침마다 현관 문고리에 정성껏 포장된 반찬을 걸어두시기도 했고 제가 좋아하는 국을 끓였다며 김이 모락모락 나는 냄비째 가져다 주시기도 했습니다. 혼자 사는 저에게는 그 따뜻한 마음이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김 여사님은 저의 안부를 수시로 물으셨어요. 미선 씨, 오늘은 밥 잘 챙겨 드셨어요? 밤에 혼자 있으니 무섭진 않아요? 마치 친언니처럼 혹은 엄마처럼 저를 걱정해 주셨습니다. 제가 감기에 걸려 며칠 끙끙 앓을 때는 약을 사다 주시고 따뜻한 차를 끓여주시며 밤늦게까지 제 옆을 지켜주시기도 했습니다. 주변 이웃들도 김 여사님을 칭찬하기 바빴습니다. 늘 봉사활동을 다니시고 어려운 이웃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한다고 소문이 자자했죠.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하느님이 나를 너무 불쌍히 여기셔서 천사 한 분을 보내주신 게 아닐까? 저에게 김 여사님은 그야말로 천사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김 여사님을 의심할 이유가 단 하나도 없었죠. 그분은 저의 가장 믿음직한 친구이자 가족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 여사님의 행동에 뭔가 이상한 점을 느끼기 시작했다는 미선님. 그날은 미선님이 무릎 관절염 때문에 병원 진료를 받으러 가야 하는 날이었습니다. 미선 씨, 무릎이 많이 아프시죠? 제가 병원에 모셔다 드릴게요. 김 여사님은 언제나처럼 기꺼이 저를 도와주셨습니다. 진료를 마치고 김 여사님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처방받은 약은 제가 약국에서 타다 드릴게요. 미선 씨는 집에서 푹 쉬고 계세요. 저는 그저 감사한 마음으로 김 여사님께 처방전을 건넸습니다.
한 시간쯤 지나 김 여사님이 돌아오셨고 약 봉투를 건네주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약 봉투 겉면에 적힌 약의 이름이 제가 늘 먹던 약과 조금 달랐습니다. 김 여사님, 이거 제가 먹던 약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아이고, 미선 씨. 요즘 약 이름이 하도 어려워서 아마 약사님이 비슷한 약으로 주셨나 봐요. 걱정 마세요. 제가 확인하고 먹으라고 했으니 괜찮을 거예요. 김 여사님은 저를 안심시켰고 저는 별 의심 없이 그 약을 먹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 제 무릎 통증은 점점 더 심해졌고 몸의 기운도 없어지는 듯 했습니다. 김 여사님은 그때마다 저에게 미선 씨, 제가 기운나는 음식 해드릴게요라며 정성을 다해 돌봐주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오후 저희 아파트에 사는 젊은 택배 기사님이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미선 할머니, 얼마 전에 제가 할머니 댁에 김 여사님한테 보낸 택배가 있어서요. 혹시 받아보셨어요? 김 여사님 택배? 아, 김 여사님은 옆 라인에 사시는데 택배가 잘못 왔나? 택배 기사님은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아, 그럴 리가 없는데요. 504호 김 여사님 맞으신데요? 그 순간 제 머릿속에 섬광처럼 스쳐 지나가는 의문이 있었습니다. 김 여사님은 옆 라인 504호에 산다고 했는데 그럼 이 택배는 왜 우리 동 504호로 배송이 온 거지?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늘 저를 살뜰하게 챙겨주던 김 여사님의 따뜻한 미소와 약 봉투에 적힌 낯선 이름, 그리고 택배 기사님의 말이 자꾸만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저는 며칠 동안 김 여사님을 피해 다니며 김 여사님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김 여사님은 늘 제가 외출하는 시간에 맞춰서 집을 나서셨습니다. 어느 날은 제가 감기에 걸린 척 집에 있었는데 김 여사님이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저는 대답하지 않고 숨죽이며 현관문을 열어보았습니다. 김 여사님은 제 문 앞에 반찬을 내려놓고 옆 라인 504호로 걸어가셨습니다. 역시 내 추측이 맞았어. 하지만 김 여사님은 504호로 들어가지 않고 503호 문을 열고 들어가셨습니다. 저는 그제야 모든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503호는 오래전부터 비어있던 집이었기 때문입니다. 미선님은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김 여사님은 경찰서에서 충격적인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김 여사님의 진짜 이름은 김 여사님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오래전부터 여러 아파트 단지를 돌아다니며 혼자 사는 노인들의 환심을 산 뒤 재산을 가로채는 전문 사기꾼이었습니다. 그녀는 저를 비롯한 많은 노인들에게 접근해 친절을 베풀고 의도적으로 약을 바꿔치기 하거나 병을 악화시켜 돌봐주는 척하며 재산을 빼돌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심지어 옆 라인 504호는 비어있는 집이었고 김 여사님은 그 집에 택배를 보내고 받는 척하며 다른 주민들의 의심을 피했던 겁니다. 택배 기사님이 말씀하신 504호 김 여사님은 결국 저를 속이기 위한 김 여사님의 치밀한 계획이었던 거죠. 저는 그제야 모든 것이 퍼즐처럼 맞춰지면서 소름이 돋았습니다. 제가 천사라고 믿었던 이웃은 사실 악마였던 것입니다. 저는 그동안 제게 베풀어진 따뜻한 친절이 모두 저를 속이기 위한 가짜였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사건 이후로 저는 한동안 사람들을 믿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생각합니다. 세상에는 착한 사람도 많지만 겉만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얻었다. 라고요. 미선님의 소름 돋는 사연 잘 들으셨나요? 친절한 이웃이 사실은 악마였다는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충격을 줍니다. 세상에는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이 많습니다. 모든 친절을 의심하라는 것은 아니지만 늘 한 번 더 생각하고 한 번 더 확인하는 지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모두 조심하시고 늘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더 흥미로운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